은혜로우신 하나님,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누군가의 삶 속에 전쟁과도 같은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또 전쟁터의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전쟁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 확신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더 주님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기도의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혼자서 힘든 경우라면 주님께서 동역자들을 이렇게 붙여주셔서 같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는 또 저희들의 인생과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하 22장 31절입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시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완전하죠. 이제 도, 하나님의 길 표현을 했지만 말씀을 이야기하죠. 하나님 말씀이 완전하고 하나님 말씀이 진실되다. 방패로 삼기에 충분한 것이죠. 세상에서 들려오는 소리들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돈을 벌었다, 뭐 성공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는가? 뭐 그러다 보면 뭐 이렇게 배경이 좋았다, 운때가 좋았다, 또 자본과 자원이 뭐 충분했다, 뭐 이런 이제 이야기를 들으면 솔직히 이제 우리도 좀 흔들리죠. 아, 나도 좀 배경이 있어야 된다. 나도 자원이 좀 있어야 된다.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고 막 그래요. 근데 이럴 때 사실 이게 흔들리는 나를 잡아주는 것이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뭐 배경이 든든하고 자원이 든든하다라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게 다 항상 뭐 이렇게 승리하고 또 뭐 정복하고 이런 거는 여러분 아니죠. 그런 건 여러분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 전도서에도 이렇게 보면은 뭐 먼저 뭐 달려가는 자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뭐 선착하고 그런 것이 아니죠. 용사라고 해서 막 항상 승리하고 그런 것은 아니라는 말이죠. 뭐 지혜자들이라고 해가지고 뭐 모든 걸 또 성취하고 뭐 명철자들이라고 해서 재물을 얻고 뭐 그런 것이 다 아닌 거예요. 결국 우리 하나님의 그 은혜의 물꼬를 터주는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나를 딱 잡아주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하나님 말씀이죠. 근데 말씀에 확고하지 않으면 참 회개망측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신앙이라고 하는 이런 삶 속에서도 또 신앙의 이름으로도 말씀에 확고하지 않으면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이런 일들이 많습니다. 우리 보이스피싱 같은 거 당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니 알만한 사람이 왜 보이스피싱을 당해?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마찬가지예요. 말씀에 확고하지 않으면 아니 뭐 직분도 있고 교회도 오래 다니고 뭐 그런데 어떻게 그런 행동을 하고 그런 일을 할까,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아는 뭐 이제 자매인데 뭐 잘 알지는 못하는데 뭐 이제 결혼 이야기가 있어요. 누구하고 하나 했더니 그 남자하고 나이 차이가 20살이 됩니다. 20살. 그래서 어떻게 무슨 어떤 정말 뜨거운 사랑인가 보다 뭐 그랬는데 그게 아니고 뭐 가는 어떤 기도원이 있는데 그 기도원 원장이 일방적으로 이제 예언해 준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하고 결혼하라고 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또 그렇게 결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말씀의 빈약함이에요. 말씀의 빈약함. 여러분 결혼이라고 하는 건 정말 중요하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런 거를 일방적으로 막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한 사람에게 아니면 제3자에게 뭐 해서 당사자의 어떤 의견이나 의사를 무시하고 하나님 그러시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사도행전 10장에도 이방인 선교의 물꼬가 터졌을 때 고넬료가 환상 중에 베드로를 청하라고 하는 환상을 보고 베드로도 마찬가지로 보자기의 환상을 받죠. 청하는 사람들이 왔을 때 따라가라. 성령님이 양자에게 지시하시고 계시한 거예요. 일방적으로 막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성경책은 엄청 팔리는 시대입니다. 성경책이 많이 팔려요, 실제로도. 그런데 성경책은 읽혀지지 않는 시대. 성경책은 경시대, 하나님 말씀이 경시되는 시대, 무시되는 시대, 아니면 그냥 참고하는 시대, 그런 시대가 돼버렸어요. 하나님 말씀이 절대적인 우리의 기준이 돼야 됩니다. 우리 공동체의 고백인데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권세 있는 자녀이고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과 제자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완전하고 하나님 말씀 진실하고 그 말씀 붙잡을 때 말씀이 나를 지켜주는 줄로 믿습니다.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말씀 또 붙잡고 말씀의 능력에 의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